감사합니다. 오늘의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서 19절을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291쪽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서 19절입니다. 신약성경 291쪽입니다. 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아멘. 이제 다사다난했던 한 해도 약 30분 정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성도 여러분들은 지난 한 해를 살아오시면서 어떻게 살아오셨습니까? 잘 살아오셨다고 자부하십니까? 아니면은 아쉬움을 남기면서 또 한 해를 넘기고 계십니까? 이제 우리는 과거를 정리하고 새로운 미래를 향해 새롭게 나아가야 할 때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한 해를 보내면서 내 자신이 문제가 있었던 모든 부분을 다 회개하고 또 주님의 십자가 앞에 내려놓고 변화된 모습으로 새롭게 시작해야 되는 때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송구영신 예배는 새로운 마음으로 살자 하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어두운 밤이 지나면 새로운 새해 날이 시작됩니다. 또 이 한 겨울이 지나게 되면 새로운 봄이 오게 됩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죄인으로서 살다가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새 생명을 얻어 하나님의 새로운 자녀로 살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은 하나님께로부터 시작되었으며 사람은 죄로 인하여 죽었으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시고 생명을 주시려고 우리에게 직분과 진리의 말씀을 주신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하여 성령으로 거듭나서 믿음으로 살아가라고 하는 사람을 통해서 보라 새 것이 되었다고 선언하고 계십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자녀와 백성이 되었다고 선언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과거의 삶 속에서 우리가 완전히 벗어나지 못했지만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의 그 말씀대로 살겠다고 약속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 17절에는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로 은혜로 구원받은 상태로서만 의롭게 되고 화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에베소서 4장 24절에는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진리의 의를 따르는 사람은 세상에서 살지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세상을 구원하는 새로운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대로 사는 사람은 세상의 빛이요 생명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지난 한 해는 어떻게 살았던지 새로운 세상에서 또한 새로운 내년에는 살아갈 때는 세상을 다스리며 정복하면서 세상을 이끌어가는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에서 항상 존경받아야 됩니다. 항상 세상에서 추앙받아야 됩니다. 또한 세상의 기준이 돼야 됩니다. 세상에서 저울로 물건을 뜨는 것과 또 자로 물건을 재는 것 같이 내가 기준이 되어서 내가 어떤 말을 하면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에 그 세계에서 살았기 때문에 내가 항상 기준이 될 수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됩니다. 로마서 2장 12절에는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성도는 세상에 속한 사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에 속하여서 살더라도 우리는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됩니다. 나의 기준은 확실하게 이렇게 가지고 살겠다는 항상 다짐을 하고 기도하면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마음을 새롭게 하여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우리 교회는 새해부터서 두 교회가 하나 되는 역사가 시작됩니다. 그러므로 새해는 새로운 마음으로 새롭게 또한 함께 같이 가야 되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서로 섬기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세상에 우리를 신부로 맞이하는 것 같이 주님의 마음으로 모든 것을 용서하고 모든 것을 감싸고 화합하며 사랑하는 마음으로 서로 맞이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시간 어떤 마음을 가지고 계시든지 모든 마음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다 내려놓고 회개하고 용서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겸손히 섬기면서 화합하여 새롭게 시작하는 오직 말씀교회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럼으로써 내 목소리는 줄이시기 바랍니다. 듣기는 많이 들으시기 바랍니다. 말은 자제하시기 바랍니다. 행동으로 섬기고 사랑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가 과거 속에서 살았으나 사라라는 이름으로 새롭게 변화되어 시작했듯이 우리도 새롭게 변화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또한 야곱이 하나님께서 주신 이스라엘 이름이라는 이스라엘 이름으로 변화하여 축복받는 새로운 역사를 시작한 것처럼 우리도 새로운 마음으로 새해를 시작해야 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생명을 살리는 복음으로 우리가 시작해야 됩니다.
한 시베리아 수용소에서 수용자들을 교육하기 위해서 오늘은 동쪽에 있는 창고에서 벽돌을 서쪽에 있는 창고로 옮기고 내일은 또한 서쪽에 있는 창고에 있는 벽돌을 동쪽에 있는 창고로 옮기는 일을 계속 반복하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수용소에 있는 수용자 대부분은 정신병명에 걸리고 말았다고 하였답니다. 이와 같이 목적이 없는 삶은 희망을 잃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반복적인 삶, 목적이 없이 신앙생활도 무감각하게 했다고 그런다고 그러면 우리의 생활은 신앙생활 하는 사람이나 하지 않은 사람이나 똑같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서 우리는 항상 새로운 각오를 하고 새롭게 늘 변화되겠다는 기도를 하면서 목적을 분명히 가지고 살아가는 그런 신앙생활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일상생활, 직장생활, 가정생활도 반복되는 생활 속에서 잘 살아보겠다는 일들을 반복하지만은 사실은 내 영적인 삶에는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새해에는 목적 있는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목적은 인간의 삶을 이끌어갑니다. 목적 있는 사람만이 결실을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농부가 열심히 농사를 진다 할지라도 건성으로 농사를 진다 그러면 그 결실이 열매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과거에 고구마도 농사를 지어봤겠지만은 똑같은 밭에서 여러 사람이 농사를 짓고 있는데 어떤 사람은 잘 되고 어떤 사람은 잘 안 되는 것을 보셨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어떤 목적을 가지고 열매를 얼마만큼 또한 결실을 얼마만큼 맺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하면서 기도하면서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신앙인의 삶은 예수님께서 주시는 생명을 구원하는 복음의 목적을 두고 새로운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또 가정의 건강과 직장생활하며 감사와 기쁨과 사랑으로 살아야 날마다 새로워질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많은 사람들과 다툼을 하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 다툼을 멈출 수 있는 것은 남이 멈춰주는 것이 아니라 내 자신이 스스로 노력하면서 내 자신을 회개하고 상대방이 잘못됐을지라도 내가 용서해주고 감싸줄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자만이 나를 새롭게 변화시켜 미래를 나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저도 장로이지만 많은 사람들이 어쩐 때는 모함을 듣기도 하고 욕도 얻어먹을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바른 말을 해도 저에게 모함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그러면은 그 사람들을 끝까지 감싸주고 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때가 되면 그가 내 자신을 알아주고 또 그가 인정해주고 결국에는 나와 화합할 수 있는 것을 저는 많이 느껴봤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이 여러분들을 미워할지라도 여러분들은 항상 그들에게 다가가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또한 우리가 어떤 조건 없는 사랑으로 그들에게 계속 다가가서 그가 다시 변화되어서 나와 함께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하시었으면 참 좋은 미래를 열어갈 수가 있을 것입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통해 깨닫고 성령을 받아 거듭난 삶으로 죄에서 떠나 세상의 복음으로 정복하고 다스리는 삶으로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성공하는 신앙생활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끝없는 노력을 하면서 우리가 목적을 가지는 것은 가장 최후에는 천국의 소망을 가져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시고 인정하여 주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셨듯이 내가 세상을 품는 마음으로 정말 넓은 마음으로 세상을 살아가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내 자신이 삶에 풍부해지고 내 가정이 잘 되고 내와 함께하는 많은 사람들이 나를 통해서 부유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육적으로나 영적으로나 또한 삶의 모든 것에 다 해당이 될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하루 이틀 살다가 죽어가는 일회용 삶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날마다 새로운 마음으로 목적과 목표를 세우고 도전하는 정신이야말로 정신병에 걸리지 않고 새롭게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변화를 깨어야 됩니다. 오늘에 멈추지 않아야 됩니다. 오늘 밤에 잠잘 때도 또한 내일 새벽에 일어날 때도 또한 항상 새로운 미래를 향해서 설레이는 마음으로 항상 열심히 일하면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세상에서 성공하는 삶을 살겠다고 자신만의 노하우를 발휘하면서 최선을 다하지만 늙어서 육체의 힘이 다 떨어진 이후 자신이 돌아보면은 지식이나 명예나 부유함이나 다 소용없는 것이며 그 사람이 죽후에는 무엇을 하고 무엇을 남기고 죽었느냐가 역사에 기록될 뿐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많은 사람이 자기 욕심을 가지고 살았지만은 세상 살고 나면은 정말 후손들이 그 사람을 욕되게 욕을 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희생적으로 살았으나 그를 추앙하고 그를 받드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아프리카의 슈바이처 박사나 또한 많은 성인들을 이렇게 보면은 그들은 정말 희생정신으로서 자기를 불살라 살았습니다. 그러나 이 인류는 영원히 그를 기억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정말 우리에게 생명의 복음의 말씀을 주시고 인간의 모든 필요한 것을 주시고 십자가의 길을 가고 가장 의로우신 분이 가장 죄인의 큰 죄인을 위해서 희생하셨지만 그는 영원히 세상을 다스리고 또한 세상의 스승이 되어 계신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 세상적인 욕심을 버리고 우리가 미래에 대해서 정말 하늘나라의 큰 상을 바라보며 그 면류관을 바라보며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인간이 살아서 행한 일 중에 가장 위대한 삶은 생명을 살리는 일이며 인류의 평화와 또한 정의를 향하여 인류를 통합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세상에서도 가장 많은 사람들에 위하여 희생하는 그 사람들이 추앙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정치권에서도 자기 욕심을 위하여서 어떤 일을 했다고 그래서 그 사람이 영원히 추앙받는 것이 아니라 가장 높은 곳에서 가장 어두운 곳으로 추락하는 것을 여러분들은 보고 계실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길을 택해야 될까요? 우리는 복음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우리 후대의 이 세상을 위해서 우리가 희생함으로써 우리가 새로운 세상을 열어주고 내가 하나님께 갈 수 있는 그런 삶이 가장 위대한 삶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이 일을 가장 크게 하신 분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인 것을 기억하고 이것을 실천하는 복음으로 사는 것이 가장 위대한 우리의 삶이며 날마다 새로워지는 삶이라는 것을 항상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내가 목적하는 일을 찾아야 새로운 삶으로 행복하게 됩니다. 우리는 아침에 일어나면 일하러 갑니다. 짐승도 먹기와 살기 위해서 풀을 뜯으며 나아갑니다. 길 잃은 아이는 엄마를 찾아가겠지요. 이것은 탕자가 방탕하다가 부모를 찾아가 만났을 때 참 행복과 평안을 찾는 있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 성도들에게도 정기적으로 지금 설교하는 것은 오늘이 마지막 설교입니다. 어떤 분은 저에게 설교가 좋아서 장로님 왜 설교를 안 합니까? 하고 <laughs> 이야기하는 분도 있고, 어떤 분은 제 설교가 싫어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나 저러나 내려놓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우리가 교회법도 그렇고 저도 갈 길이 있는 것입니다. 저는 비록 여기서 설교를 오늘 내려놓지만은 저는 회사의 사장이고 또한 아미도 대표고 오직말씀교회 장로도 그렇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현재 제가 하나님께 약속하고 제가 하고자 하는 일, 또한 책을 서너 권 쓰면서 하나의 작가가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앞으로도 이 일은 내려놓지만 계속 책을 집필하여서 나의 목적을 두고 선교 사명을 두고 생명이 다하는 날까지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는 일에 또 목적을 두고 계속 하려고 합니다. 저의 소원은 일하다가 하나님께서 갑자기 데려가는 것을 저는 원합니다. 언젠가는 하나님께 가겠죠. 그러나 우리가 육신이 썩어질 때까지 하나님의 일에 동참할 수 있다라고 하면 그것같이 큰 행복이 어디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가까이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 안에 계셔서 여러분을 행복하게 하실 것입니다. 교회는 예수님의 몸이요, 지체요, 또 하나님의 세계로 나아가는 문이요, 길입니다.
천국의 매표소인 교회를 통해서 여러분의 인생이 활짝 펼쳐지시길 바랍니다. 오늘날 우리 교회도 여러분들 신앙생활 해보겠지만은 우리 교회같이 서로 간에 화목하고 서로 사랑하며 섬겨주는 교회가 어디 있겠습니까? 정말 저는 우리 교회에 있으면서 우리 성도분들께 얼굴을 볼 때마다 너무나도 멋있고 예쁘고 아름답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우리 교회같이 이렇게 서로 화합하는 교회가 없는 것 같아요. 참 여러분 성도들이 신앙생활을 서로 섬기면서 잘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교회가 이런 모습으로 계속 간다 하면 우리 교회가 가득 찬 일은 시간은 걸리겠지만은 많은 사람들이 와서 우리 교회에서 신앙생활 할 수 있는 아름다운 평화롭고 또한 정말 기쁨이 넘치는 그런 성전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두 교회가 합쳐져서도 어떤 분쟁이 없이 하나님 앞에 큰 영광 돌리며 또한 복음으로 더 큰 성장을 하면서 세상에 또한 스승이 되고 세상에 빛이 되는 오직 말씀교회가 되었으면 저는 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인 교회의 일이나 또한 복음의 사명을 회피하지 마시고 적극 참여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와 기쁜 마음으로 헌신하는 삶을 통해서 새롭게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항상 하나님 편에 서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항상 교회 편에서 일하시기 바랍니다. 교회를 보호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물고기나 잡고 살할 수밖에 없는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나를 따르라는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게 됨으로써 사람의 생명을 살리며 세상의 어떤 사람보다도 더 위대한 업적을 남기고 천국을 향해 나아갔습니다. 우리도 세상 어떤 일보다도 교회 하나님의 복음의 일에 동참하며 맡겨진 직분에 순종하며 헌신하는 새 사람으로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 마음으로 살아야 새 것이 되는 것입니다. 어느 선교사가 설교를 하고 예배를 마쳤는데 한 소년이 계속 울고 있었습니다. 그 우는 것을 그치기를 기다리다가 선교사님이 설교를 마치고 나서 왜 우느냐고 물어보았습니다. 그 소년은 하는 말이 예수님께서 내 죄를 대신해서 그렇게 아프고 괴로운 십자가를 지신 것을 생각하니 너무나도 감사해서 계속 눈물이 났습니다 하고 대답했습니다. 설교를 마친 선교사는 자신은 십자가를 생각하며 울어본 적이 없는데 지금 예수님 예수님 때문에 눈물을 흘린 소년의 믿음으로 인하여서 선교사도 소년을 붙잡고 엉엉 울어버리고 또 말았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진정으로 주님 때문에 울어보신 거 있습니다. 우리 있습니까? 저는 사실 솔직히 말씀하면 진짜 많이 울었던 것 같아요.
지금도 주님께서 은혜를 주신 것을 생각하고 내 인생의 과거의 어려운 점을 그 어려울 때 주님이 나를 찾아오셔서 나를 위로해 주시고 내 삶을 강하게 해주시고 내가 그 신앙 때문에 버티고 진짜 어려울 때 이겨냈던 것을 생각하면 너무나도 지금도 눈물이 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의 십자가를 붙들고 여러분도 울어보십시오. 또 그곳에서 함께 하실 때 주님은 우리 앞에 다가오셔서 나를 다시 새로운 세계로 이끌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십자가를 항상 붙들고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사는 사람이 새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성도는 남의 잘못을 지적하고 비판하기보다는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주님 앞에 나아가면서 서로 사랑하는 사람이 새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새 사람이 된다고 해서 특별하게 어떤 세상적인 것으로 그렇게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주님 앞에서 회개하고 나아갈 때 정말 내가 새롭게 되고 내 자신이 부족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축복하시고 내 길을 인도하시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제 아내와 생활하면서 한 가지 여러분 간단하게 간증을 해드리면은, 월세방에서 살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저희를 부르셨는데 어느 기도원에 갔다가 왔는데 하나님께서 어떤 이야기냐면 그 교회를 네가 기도원을 지어주지 않으면은 누가 지을 자격이 없다라고 생각을 저에게 주셔서 저는 아내에게 여보, 기도원 저걸 내가 지어주지 않으면 누가 지어줄 건데 비록 월세방을 살고 또 회사를 그만두면 먹고 살기 힘들겠지만 한 6개월 동안 직장을 놔두고 저 기도원을 지어드리면 어떻겠느냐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아내도 허락을 했어요. 그래서 거기를 가서 기도원을 짓기 시작해 줬는데 그 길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저의 사업의 길을 열어주셨어요. 두려움 속에서 돈도 없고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내 가진 것은 이 기술적인 것은 있었는데 아무것도 도전하지 못할 때 하나님은 강제로 저를 이끌어 주셔서 쓰시고 난 다음에 엄청난 축복을 주셔서 제가 그 길로부터서 많은 일들을 하게 됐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 과감한 도전을 하고라고 싶습니다. 하나님을 믿어보십시오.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그때 거부하지 마시고 그 길로 나가서 과감히 도전을 해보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성도님, 자신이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예수님을 본받고 공의로운 삶을 살아갈 때 새 사람으로 변해가는 것입니다. 겉모습으로 주의를 지키고 잘 지키고 말을 잘하거나 좋은 말을 한다고 신앙이 좋아지는 것은 아닙니다. 진실하고 간절한 기도를 하면서 형제 자매를 사랑하는 공의로운 마음으로 헌신하며 복음의 봉사가 있을 때 내가 죄에서 멀어지며 새 생명으로 변하는 것입니다. 의로운 삶이 죄에서 멀어지게 합니다. 사랑하면 미움이 점점 사라지게 됩니다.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은 우리를 사랑하는 사람으로 바꾸어 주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개척한 지도 6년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 교회도 변할 때가 되었습니다. 두 교회가 하나 되어 더욱더 힘을 합쳐서 또한 힘을 내서 복음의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세상에 빛을 발하는 교회가 되어야 되고, 내가 새로운 모습으로서 세상을 우뚝 섰을 때 내 주변도 변하고 내 가족도 변하고 내 몸도 변하고 모든 것이 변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제가 간증을 하다 보면 제가 총각 때 몸이 굉장히 아픈 적이 있었습니다. 이약 제약 먹어도 효과가 없는 그런 학문에 굉장히 어려운 병이 있었는데 정말로 주님께 많이 기도할 때 성령께서 저에게 다가오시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갑자기 버스를 타고 출퇴근하는데 3박 4일 계속 눈물만 나는 거예요. 이것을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런데 기도를 하면 눈물이 나고 기도를 하면 계속 그래요. 그래서 나중에 어느 날 버스를 타고 가장 뒷좌석에 앉아서 버스를 타는 순간부터 집에 올 때까지 계속 기도가 돼서 기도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에 버스를 타고 있는데 저에게 불이 임하시더라고요. 머리에서 쫙 내려오시는데 아래까지 내려가면서 뜨거움을 느끼시지만 또 한 번 또 불이 또 한 번 내려더라. 쭉 내려오는데 제 한부에 불이 멈추더구만 그 뒤로 병은 깨끗이 나았습니다. 저는 그런 체험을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그렇게 간절하게 사랑하고 하나님께 다가가려고 노력하며 간절히 기도하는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나 병도 치유해주고 내 생활도 변화시켜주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병자를 향할 때 뭐냐면 기도밖에 없느니라. 병자를 낫게 하는 것은 기도밖에, 간절한 기도밖에. 내 자신을 완전히 내려놓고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삶이 내게 임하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는 많은 것을 수십 번 수백 번을 체험하고 그래서 그것을 너무나도 아까워서 제가 자서전에 기록해서 거기다 놔두었는데, 저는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계속 저에게 체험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새로운 세계로 계속 도전해 나갈 때 하나님께서 새로운 길을 열어주시라는 것이에요. 내 인생의 변화도 시켜주시고 병도 치료해주시고 내가 생각하지 못한 것도 이루어주시는 것이라는 것이죠. 또 새로운 길도 인도해 주시는 것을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앞으로도 선교를 하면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저에게 더 큰 축복을 주시고 또한 나와 함께하는 모든 성도들과 함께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며 하는 마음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모든 사람들이 새로운 마음으로 가져야 됩니다. 과거의 모든 것을 다 회개하십시오. 내려놓으십시오. 오늘 이 시간이 또한 새해가 다가오는 시간에도 내 자신의 모든 것을 내려놓을 수 있고 또한 모든 것을 받아들이고 인정하고 화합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교회 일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봉사하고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은사를 더 확대해서 모든 성도가 하나 되는 사랑과 진리의 말씀과 성령으로 하나 되어 힘을 발휘하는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그러려면 함께 모여서 기도하면서 서로 사랑으로 화합하면서 뭉쳐서 복음을 전하는 힘을 양육해야 됩니다. 우리 교회가 적극적으로 후원하는 사단법인 아미유 보십시오. 제가 그 사실을 아미유라는 것은 선교를 어떻게 해서 이런 NGO 단체를 만들려고 생각도 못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사업을 하면서 한 번은 어떤 사기를 당해서 돈을 손해보고 갔을 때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어떤 말을 주셨냐면은 이제는 너는 이 돈을 의로운 것에 쓰라고 저에게 말씀하셔서 그때부터서 북한 선교를 하면서 열심히 했습니다. 근데 북한을 선교를 열심히 하다 보니까 나중에는 개성공단까지 들어갔는데 거기에서 남북관계가 또 흩어져서 국가 간의 문제를 일으켜서 제 사업이 완전히 풍비박산이 나더라고요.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는데 하나님께서 내가 보는 거울을 통해서 제가 죽어가는 모습을 저에게 보여주더라고요. 그러면서 어떤 걸 보냐면 이제 모든 것을 하나님의 복음을 향해서 방향을 틀으라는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급하게 아미유라는 단체를 설립해서 이제는 세계 속으로 나아가서 모든 내 가진 영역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음 쪽으로 다 쏟아 부어야 되겠다는 생각을 가지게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점점 이 아미유는 성장해 가면서 올해도 정말 많이 성장하면서 지금도 외국에도 학교가 8군데씩 세워져서 학교를 운영하게 하고 국내에도 많은 미혼모나 가난한 사람들이 아미유를 통해서 지금 혜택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정말로 이런 그 단체에 대해서 여러분들도 가능하면 함께 하시면서 복음을 전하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내가 직접적으로 선교를 하지 못한다면 기도하면서 적극적으로 지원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 선교에 동의하기 위해서 모든 사람들이 아미유와 후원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많고 전하고 떠나서 돈이 없으면 1,000원 한 장이라도 한 달에 한 번씩 후원하시고 또 여유가 있으면 많이 후원하시면 그래서 같이 함께 기도하면서 선교에 동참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내가 기도하는 곳이 있을 때 나도 항상 그곳에서 생각이 가지고 내가 헌금을 하시게 되면은 하나님 나라에 그 내 생각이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하늘에 보물 쌓으면은 너희 마음이 그곳에 있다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의 삶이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점점 옮겨가는 사실을 우리는 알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주신 사명인 선교에 동참하시고 복음에 힘쓰는 성도에게는 하나님께서 천국 열쇠를 주실 것이며 또한 생명의 면류관을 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모든 분들은 한 사람도 빠짐없이 천국 열차를 타시고 남은 여생을 평안과 기쁨으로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저는 성도 여러분들을 사랑합니다. 정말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새해에는 모두 건강하시고 하나님의 축복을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한 해를 시작.